왜 이렇게 갑자기 확 낮았어? 내가 다시 시작할게.
안 돼. 어, 된다.
안 올라간다. 아무리 해도.
방금 이렇게 손가락이. 아, 얼굴 빨개졌어.
소리 올라가야 되는데.
아, 정상 아닌 것 같아.
이게 끝이다. <laughs> 이게 끝이야. 이게 끝이야. 더 이상 안 돼.
진짜.
이거 어떻게 더 높이지?
아, 진짜 웃겨.
이거는 유전이네.
이건 타고 나야 돼. 신체적인 그런 거야.
올라가고 싶어. 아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? 뭐야 이거?
너무 웃겨.